안녕하세요. 네, Facebook에서 그 수업에 필요한 어떤 그 기능들 중에서 학생들 중에를 대상으로 해서 survey를 하거나 어떤 질문을 하고 싶을 때, 그 어떤 그 투표를 하거나요. 네, 의견을 구하고 싶을 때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Facebook 앱 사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Facebook 앱이라고 해서 여기 왼쪽에 Facebook 화면에 왼쪽을 쭉 내려가 보시면 여기 Apps라고 있죠. 여기 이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 중에 여기 survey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사실은 여기 앱 센터에 가서 이 survey를 찾을 수도 있고, 이제 저는 이걸 많이 쓰니까 여기 나와 있는데 혹시 이제 다른 분들은 여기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앱을 찾는 방법은 이 앱 센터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앱 센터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앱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원하는 앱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예, survey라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survey와 관련된 앱을 찾고 싶다 그러면 이 survey 기능을 제공해주는 앱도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뭐 이런 Monkey Survey Monkey라는 것도 있고요. 저는 뭐 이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뭐 이건 일단 오늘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사용해 본 거 중에 이제 survey라고 하는 앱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앱도 비슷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Survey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Facebook 내에서, Facebook 페이지 내에서 survey라고 하는 페이지, Facebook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여기 보시면 몇 가지 뭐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한 설문 이런 것도 제가 뭐 지난 학기, 이번 학기에 그 survey를 뭐 실시했던 뭐 그런 제목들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서 New Survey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요것들은 이제 기존 survey에 대한 자료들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일단 New Survey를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survey title, 네, SNS 교수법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는 이 survey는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뭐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language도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기본 language가 한국어를 선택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그럼 훨씬 더 뭐 우리 학생들이나 일반인들이 사용하기가 편리하겠죠. 네. 이거 뭐 특별하게 아주 복잡한 걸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바로 next questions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survey에 올릴 question들을 쓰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선호하는 SNS 서비스는 어떤 것입니까? 이렇게 했죠. 그 다음 이미지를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기능도 있는데 이제 이게 중요한 기능입니다. Question type, multiple choice, 뭐 말 그대로 이 survey를 하는 사람이 여러 개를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Multiple choice 중에서 only one answer는 아, 죄송합니다. 답을 하나만 할 수 있는 거죠. Multiple choice 중에 multiple answer는 여러 개의 예 중에서 하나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예. 뭐 사지선다 뭐 이런 거 비슷한 개념이 되겠죠. 네. Drop down list 형태가 될 수도 있고요. 뭐 text box도 될 수 있고 뭐 몇 가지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 보통은 요 두 가지를 씁니다. 이렇게 multiple choice에서 하나로 할 거냐, multiple 할 거냐. 자, 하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결정하셔야 될 것은 이게 mandatory question이냐 아니면 아니냐. 자, 이걸 체크를 풀면 이 question은 그 사용자가 이 survey 하는 사람이 답을 안 하고 그냥 넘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체크를 해 놓으면 반드시 답하고 넘어가요. 답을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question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randomize choice order는 뭐 말 그대로 이 choice를 여러 개를 내가 쓸 건데 이것이 순서가 그때그때 바뀌는 거죠. 네, 그런 필요가 있으시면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Facebook, 그 다음에 트위터, 뭐 예를 들면 두 개만 한번 해볼까요? 더 필요하시면 여기다가 add choice 이렇게 해서 뭐 카카오톡 이렇게 많이 쓰니까 그럼 이제 세 개의 질문이 choice가 되겠죠. 자, 이 세 개 중에서 only one answer니까 이제 사용자는 하나만 answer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반드시 답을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 수 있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하나 생겼죠. Question이 이거고 타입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choice들이 있다. 자, add question 누르시면 질문 하나 더 만듭니다. 네, 동영상 사이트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유튜브, Vimeo 뭐 두 개만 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submit 이렇게 하시면 두 개의 이제 question이 만들어져 있어요. 네. 뭐 이렇게 계속 더 필요하시면 계속 계속 질문들을 추가하실 수 있고요. 이미 추가한 질문을 좀 아까 설정을 바꾸고 싶으면 edit 하시면 되고요. 예, 다 되셨으면 자, preview survey는 자, 이것이 어떻게 화면에 어떻게 나올까 알고 싶다. 그러면 한번 preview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거는 필요 없고요. 예. 그래서 SNS 교수법이라는 survey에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Multiple 선택이 안 됩니다. 그죠? 네, 이렇게. 이렇게. 제출. 네, 이런 식으로 preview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돌아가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SNS 교수법에서 이렇게 Survey가 만들어졌어요. Questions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next 가보면 자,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만들어져서 이 share URL, URL을 복사하셔서 이것을 우리 이제 Facebook에다 올리실 수도 있고요. 뭐 그냥 안 그러면 그냥 끝내셔도 되고요. 예. 자, 그래서 이 share를 이제 선택을 하시면 URL 아까 똑같은 페이지죠. share에서 뭐 페이지, 자기 페이지 할 수도 있고요. My timeline 이제 업데이트 아까를 기록한 timeline 있죠. 거기 할 수도 있고요. 특정 친구들한테만 보낼 수도 있습니다. share를. 그게 아니고 지금 우리처럼 그룹에다가 보내야겠다. 그럼 요거를 복사하시는 거죠. 링크를 아까처럼. 네. 가시고요. 이렇게 쭉 관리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Facebook 다시 돌아가서 네, Facebook timeline으로 가는 거죠. 다시 돌아가서 방금 복사한 질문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지금 속도가 갑자기 아, 예, 좀 문제가 있었네요. 예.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질문을 이렇게 올려보면 네, 이렇게 추가됩니다. 여기다 설명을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post를 하면 자, 이 그룹에 있는 사람들은 이 설문조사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설문 한번 눌러볼까요? 이 설문 눌러보면 아까 이제 만들었던 뭐 이런 것들은 다 광고고요. 뭐 무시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걸 선택을 해서 제출하게 되면 이렇게 제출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Facebook에 돌아가서 그룹에 가보면 네, 설문조사를 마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그룹에 이제 들어와 있는 회원들이 다 이 설문조사에 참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설문을 한번 가볼까요? 설문을 한번 가봐서 가게 되면 여기 이제 description, question 여러 가지가 있고요. result에 가보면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one answer 한 명이 답을 했고요. 트위터라고 답을 한 것이 100%. 지금 하나밖에 없으니까 선호하는 동영상 사이트는 Vimeo 100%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뭐 participant would like to 뭐 이런 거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statistics도 분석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달 며칠 날 몇 건의 survey가 지금 사람들이 수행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question 1은 어떻게 되고 어떻게 했다. 이렇게 분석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제공이 되겠습니다. My account에 네, 이 survey로 가보시면 지금까지 만들었던 survey들이 이렇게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question을 보거나 result를 이제 확인하거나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과거에 이제 뭐 지난 학기에 자바 프로그래밍 수업을 했는데 중간고사 일정 그 result에 가보면 이 퍼센트 중에 제일 높은 날짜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보고 어떤 뭐 중간고사 날짜를 결정을 하거나 뭐 그런 일에 활용하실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Facebook에서 앱을 활용해서 이런 설문조사, 뭐 보강을 하실 때 날짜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수업 방법에 대한 문의가 될 수도 있고요. 수업 내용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하실 수도 있겠죠. 네. 요건 이제 Facebook 내에 있는 앱을 활용한 방법이고요. 또 한 가지만 더 소개해드리면 제가 자주 사용하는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 이것이 예, doodle.com이라는 이 사이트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여기도 이제 가입을 여기는 sign in을 안 하고 그냥 쓸 수 있어요. 그냥 익명으로 그냥 만드실 수가 있어요. 예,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어떤 그 아주 심플하게 이런 어떤 조사 같은 걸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제 이벤트 scheduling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schedule an event, polling 같은 걸 하는 거죠. 투표를. 어떤 의견을 아주 간략하게 구하고 싶을 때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중간고사 일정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location은 네, 전라북도학교, 군산대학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하고 뭐 description 간단히 쓰실 수도 있고요. 이름과 주소, 네, next 이렇게 되면 날짜 며칠 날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할 거냐 그러면 뭐 10월 25일, 26일, 27일, 3일간에 대해서 일정을 잡고 싶다. 여기다가 10월 25일, 26일, 27일 타임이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뭐 13시 땡땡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오후 1시 이렇게 편집이 되죠. 다 안 채워도 됩니다. 3개까지 채우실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물론 더 add further time slot 하게 되면은 time slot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줍니다. 3개씩. 예. 너무 time slot이 많으면, 그죠? 13시 땡땡. 많으면 이렇게 추가하셔도 되고요. 15시 땡땡. 예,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Next. Basic poll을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뭐 좀 더 복잡하게 하고 싶으면 세팅 하셔도 되고요. Basic poll. Finish. 하게 되면 하나의 polling이 생겼어요. 그래서 prep 그 링크에 이렇게 가보면 참가자들이 이 링크로 들어오면 중간고사 일정에서 이렇게 이름 쓰고 체크하면 save하면 기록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2시간에 가능하다. Save. 이렇게 되는 거죠. 예, return to poll 해볼까요? 자, polling에 가보면 이게 공개가 됩니다. 이 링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 장대식이라는 사람이 지금 아, 이 시간에 선택을 했네. 그럼 나도 내 이름 쓰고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게 로그인이 필요 없어요. 아주 간단하게 뭔가 선택을 하고 싶을 때, 특히 이런 일정을 관리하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방금 만들어진 그 polling한 링크는 어떻게 되냐면, 아까도 이제 마지막에 공개도 되지만 이메일로 가게 되죠. 그래서 그 이메일에 있는 링크를 여기 Facebook에다가 여기다가 써주시면 여기서 이제 그 페이지 링크가 돼서 사람들이 거기 들어가서 polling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제가 간략하게 추가로 설명을 드렸고요. 뭐 survey는 이런 앱, survey 앱을 통해서 일정을 잡으실 수도 있고요. 거기는 일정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survey 앱이 조금 더 다양하게 여러 가지 복잡한 기능들, 그죠? 뭐 질문 같은 것들을 물론 날짜를 거기다 쓰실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일정을 하고 싶으면 일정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여러 가지 질문들을 survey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